안녕하세요, 퍼티입니다. 정부에서 각 신문사의 오 차 재난지원금 관련 추측성 보도에 대해 사실이 아님을 반박했습니다. 지난 유월 이십오일 기획재정부에서는 정부가 오 차 재난지원금 등을 지급하기로 했다는 보도는 사실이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반박자료를 발표했는데요. 살펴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 중앙일보, 동아일보, 서울신문, 한겨레, 파이낸셜, 서울경제 등 기사에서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일 인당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의 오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고 코로나십구 피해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는 최대 칠백만 원의 맞춤형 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안 등에 대해서 당정이 합의하거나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하였다. 기획재정부의 입장은 재난지원금 등 금년 이 차 추경안의 구체적 내용은 현재 검토 중인 사안으로 아직 결정된 바 없습니다. 확정되지 않은 내용에 대한 추측성 보도는 신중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라고 명시하였습니다. 하, 더 답답해지네요. 이런 사실적인 내용들이 매스컴에서 더 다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사실에 근거한 내용으로 빠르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카더라 통신에 마음 쓰지 마시고 주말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